창세기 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이 어떻게 타락되었고 또 실낙원, 낙원을 잃어버리게 되었는지에 대하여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인간이 뱀의 꼬임을 받아가지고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이지요. 선악과를 먹고 나니까 눈이 밝아져서 부끄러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실 때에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음을 인하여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라고 물으시니까 아담이 최초로 변명을 하고 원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여자가 나에게 실과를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물으니까 그녀는 뱀에게 책임을 돌려요. 그래서 원망과 핑계가 시작이 됐죠. 타락의 두 번째 원인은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책임은 뱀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무슨 의지를 주셨죠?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우리를 뭐 부리는 로봇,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막 부리는 로봇으로 만들지 아니하시고 자유의지, 선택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인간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도 있고 불순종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문제입니다. 사람이 문제였습니다. 자, 범죄 후에 인간은 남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주신 여자를 원망하고 하와는 뱀을 원망합니다. 타락한 인간에게는 자기 잘못을 뉘우치기보다는 남을 원망하는 아주 나쁜 습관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보면 참 원망이 많은 것 같아요. 원망, 남을 향해서 아니면 지도자를 향해서 아니면 나라를 향해서 이 원망이 많아요. 왜 원망이 많을까요? 한이 많거든. 한이. 그래서 우리가 한의 민족이라 그래서 한이, 한의 민족. 여러분, 한이 맺혔다라고 하는 것은 피해 의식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른 사람 때문이라는 어떤 원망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보면 자신은 의롭고 죄를 짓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원망합니다. 나라가 어려워진 게 무조건 지도자들 때문, 물론 그런 면도 있죠. 그러나 어쨌든 간에 지도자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현실을 볼 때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모든 면에서 어렵습니다. 자, 그런 이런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따라합시다. 원망 없이 살아야 합니다. 뭐 없이 살아야 한다고요? 원망 없이. 여러분, 어떤 사람은 습관적으로 비난합니다. 습관적으로 원망합니다. 무조건 남 탓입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아가면 안 돼요. 첫 번째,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아담이 하와를 처음 볼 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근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후에는 이 여자로 인하여 내가 선악과를 먹었다라고 저주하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죄를 지을 게 뻔히 알면서도 왜 그렇게 인간을 지으시고 선악과를 두었느냐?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구원을 선택할 수도 있고 멸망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영원한 운명을 자기가 결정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믿든지 아니 믿든지 그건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옥으로 몰아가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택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선택, 천국을 선택하든지 아니면은 지옥을 선택하든지 그 자기가 결정하는 거예요. 자기의 결정으로 인하여 천국에 가기도 하고 지옥에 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선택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만유 인력의 법칙이나 뭐 자동차 법규, 여러분 파란불에, 파란불입니까? 녹색불입니까? <laughs> 녹색불이면 차 쪽에서 볼 때 녹색불, 녹색불에 건너는 거예요. 앞에서 빨간불이면 멈춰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좋고 안 좋고가 아니잖아요. 그 하나의 뭐죠? 법이에요. 약속이에요. 근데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아 이게 빨간불인데 서야 되는데 차가 그냥 막 저 사람들이 건너고 있는데도 만약에 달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책임을 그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이 져야 되는 거지요. 만유인력의 법칙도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여러분, 그렇다고 이 만유인력 법칙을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 만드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잖아요. 그거 잘 지키면 되는 것입니다. 고전 십 장 십 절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따라합시다, 원망하지 말라. 그들과 같이. 여러분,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사탄에게 멸망하였는데 너희는 그들같이 원망하지. 그러니까 그들이 망한 이유가 뭐죠? 원망입니다. 잠언 십구 장 삼 절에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미련해가지고 자기 길을 누가 굽게 한다고요? 자기가. 자기가 똑바로 가면 되는 것을 자기가 막 굽게 해놓고 나중에는 누구를 원망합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아주 잘못된 거죠. 여러분, 이런 사람은 아주 미련한 사람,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자기를 어렵게 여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내가 잘못해서 난 결과에 대하여 내가 책임을 져야지, 내가 그거 책임져야지 하나님을 원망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 잘못하여 실수하였다고 하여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번 주에도 제가 찬양을 많이 부르고 듣고 하는데, 아, 이 찬양이 나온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끝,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결코 우연이 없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십니다. 실수가 없어요. 인간은 실수투성이에요. 약속해놓고도 지키지 못하는 경우도 태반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아이고 내가 하다 보니 잘못됐 이런 게 없습니다. 실수가 없습니다. 실수가.
천구백구십 년에 노벨 평화상 후보에 올랐던 엘리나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의 별명은 노인의 어머니입니다. 그분은 세계적으로 아주 크고 훌륭한 양로원을 만드셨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고 노벨상 후보까지 올랐어요. 이분은 본래 중국으로 가가지고 중국 선교사로 활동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선교사로 가려고 아주 준비를 많이 하고 또 그래서 중국 선교사로 파송받아서 거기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이제 헌신하려고 했는데 그만 폐결핵에 걸렸습니다. 그 불결한 환경 속에서 폐결핵에 걸려가지고 막 각혈을 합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왜 나에게 이 병을 주십니까? 라고 하는 원망을 하지 않고 하나님, 하나님은 제게 지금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리고 조용히 겸손한 기도를 하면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고향에는 아버지가 유산으로 남기신 넓은 불모지가 있는데 이걸 개간해가지고 농사를 짓습니다. 그래 거기서 수확한 것으로 중국 선교사들의 선교비를 많이 보냈습니다. 자기 대신 일하고 있으니까. 자기가 중국 선교사로 가가지고 거기서 일을 하려고 했는데 자기는 못 갔으니까 폐결핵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그 중국 선교사들을 많이 이제 후원을 하게 됩니다. 근데 농사를 하다가 추수하고 탈곡하던 중에 손이 끼어 들어가는 바람에 손이 부러져서 이 손을 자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른손을 잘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일이 있는 것입니까? 라고 묻지 않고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 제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겸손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는 농사를 멈추고 그 땅에다가 양로원을 짓고 노인들을 위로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성공적으로 확장되어서 세계적인 유명한 양로원이 되고 그는 노인의 어머니라고 하는 높은 칭호를, 자랑스러운 칭호를 받게 됩니다. 그는 결코 여건을 탓하지 않습니다. 여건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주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묻는 대신에 그거는 원망 섞인 말이지요.
따라합시다. 주여, 제게 지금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는 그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인생의 답을 찾고 개척해 나가다가 그런 훌륭한 세계적인 노인의 어머니라고 하는 칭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려고 하면 원망할 게 한두 개겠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어떤 때는 하나님 원망할 게 너무 많아. 기도해도 기도 잘 안 들어주는 것 같고, 상황은 그대로고 환경은 그대로고, 그래서 너무나 낙심되고 그런 때가 한두 번이 아니고, 지금 내 처지가 너무너무 어려운데 그런 때가 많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좋으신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이 땅 위에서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좋으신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걸 확실히 믿어야 돼요. 그래서 나의 지금 당한 현실이 조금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나님, 제가 어떻게 반응하기 원하십니까? 제가 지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물으십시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납니까? 그렇게 묻지 마세요. 자, 잠깐 한 가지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둘째는 따라합시다. 남을 원망하지 말라. 여러분, 범죄 이후에 아담은 누구를 원망했어요? 하나님 원망했습니다. 하와는 뱀에게, 뱀에게 그냥 원망한 거예요. 여러분, 원망하는 자는 자기 책임을 회피하는 자입니다. 남을 판단하려는 사람, 자기의 잘못을 은폐하려는 사람, 자기를 어렵게 보고 자기를 결백하게 보는 사람은 모든 책임이 남에게 있다고 원망합니다. 여러분, 부부도 마찬가지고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개 어떤 때 문제가 확 일어나느냐 하면 원망할 때입니다. 서로가 원망할 때, 서로 책임을 떠넘길 때.
여러분, 그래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굴까? 원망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남을 원망하게 되면요, 관계가 파괴돼 버려요. 관계가. 부부관계 생각해보면 내가 나 맨날 남편 원망해, 맨날 아내 원망해. 그러면 그 관계가 좋겠어요? 좋을 리가 없지. 싸우다가 볼일 다 보는 거예요. 싸우다가 원망만 하다가 거기에 무슨 사랑이 있고 평화가 있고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겠어요? 없는 거예요. 부모 원망하고 사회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국가만을 원망하고 그 성공할 수가 없어요. 남을 원망하는 사람은 자기를 늘 합리화하는 것이고 관계성을 바로 갖지 못하고 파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나이에 형들에 의하여 애굽에 팔렸잖아요. 근데 나중에 고생 무지막지하게 하고 총리가 됩니다. 총리 된 것은 좋지만은 그 앞에 고생한 것 말로 못합니다. 여러분, 그 어린 나이에 그 생전 처음 보는 나라 먼 이국 땅으로 가가지고 종로를 할 때 그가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감옥에도 오래 갇혀가지고 고생고생하는 거 얼마나 원망할 만한 거 아니겠어요? 형들을 생각하면 막 이를 막 빠다닥 빠다닥 갈아야 되지 않습니까? 보통의 사람은 딱 이런 가운데 총리가 딱 오르면 보복하려고 합니다. 보복. 완전히 이거는 이제는 막 정리하겠다 이거. 여러분, 그런 사람, 그런 나라, 그 후진국이. 요셉은 애굽에서 큰 고생을 했지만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임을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따라합시다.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입니다. 이 감격스러운 은혜 의식 속에서 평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느 청년이 안구를 둘 다 너무 눈을 다쳐가지고 의사가 보니까 수술을 해도 눈을 살릴 수가 없어 실명됩니다. 실명. 그래도 한번 수술을 해보자. 아니요, 나는 뭐 실명될 건데 무슨 수술을 합니까? 이 사람아. 그래도 한번 해보자. 나중에 눈을 부시시 뜨는데 의사가 말하기를 당신에게 눈을 기증한 분이 있다고. 자기가 딱 보니까 자기 앞에 어머니가 계십니다. 어머니의 눈 하나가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머니의 눈을 자기에게 준 거예요. 이 청년은 어머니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한평생 절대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오로지 감사한 지금의 이 감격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돼. 그 사람. 어머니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감격으로 살면 모든 것이 감사한 거예요. 내가 지금 눈을 두 눈을 못 보게 되었는데 그래도 어머니로 인하여 내가 한 눈을 보게 되어서 이 감격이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아까 제가 사망에서 따라합시다. 생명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잖아요. 그 감격 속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지옥의 고통에 가서 멸망받을 고통, 영원의 고통을 받아야 될 사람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그 아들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사람이 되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그 감격 속에 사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원망이 없습니다. 그 은혜만 생각하면 그냥 감사한 거예요. 그냥 감사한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 아이의 일을 다 버렸노라 그랬어요. 유치하게 분쟁하고 잘난 척하고 비판하고 이런 시시한 거 다 버렸다는 것입니다. 미성숙한 사람은 모든 것이 남의 잘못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못 봐요. 여러분, 다른 사람의 허물이 보입니까? 남 잘못하는 게 자꾸 보여요? 여러분은 아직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 깨닫지 못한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볼 때 좋은 점만 보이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약함을 보세요. 내가 얼마나 부족한 것을 보세요. 자꾸 남 보고 당신 그래가 되겠냐? 정죄의식 속에서 살지 마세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세요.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이해에 있고 사랑의 성숙에 있습니다. 성숙한 사람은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사랑받고 안 받고는 그 사람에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랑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것도 높은 차원에서, 높은 차원에서의 사랑을 합니다. 때로 상대방이 이해하건 못하건, 때로 오해를 받아도 멀리 내다보고 그 언젠가 다 알게 될 때가 올 것이다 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유치한 사람은 말이 유치하고 행동이 유치하고 생각이 유치하고 전부 유치합니다. 그러나 성숙한 사람은 생각, 이해, 말, 행동 다 높은 수준의 성숙한 수준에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볼 때, 성도들을 볼 때 이렇게 보십시오. 저가 나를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 그랬잖아요. 너희들이 지금은 다 이해 못하지만은 이해할 날이 올 것이다. 여러분들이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믿음으로 순수하게 사는데 사람들이 자꾸 비판하고 원망합니까? 그래도 사랑하십시오. 저들이 지금 다 몰라서 저렇게 하는 것이지 알 날이 올 것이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따라하고 마칩시다. 알 날이 올 것이다. 할렐루야. 이 사, 이게, 이게 높은 사랑이에요. 성숙한 사랑이에요. 유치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그 사랑으로 일생을 사십시오. 남이 알아주면, 인정받으면 사랑하고, 그렇지 않으면 미워하고, 그 세상 사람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아가페 사랑하셨죠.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을 사람들이 멸시하고 미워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러나 주님은 성숙한 사랑을 가지신 분이세요. 십자가에 못을 박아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알 날이 올 것이다. 내 사랑을 알 날이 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사랑의 삶으로 그냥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원망하지 맙시다.
남을 원망하지 말아요. 하나님도 원망하지 말고 남도 원망하지 마십시오. 성숙한 사랑을 가진 분들이 되십시오. 주님을 본받아, 주님의 그 아가페 사랑을 본받아서 그냥 나는 사랑하면서 원망하지 아니하고 사랑하면서 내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리라. 할렐루야. 이 믿음을 가지십시오. 이게 성숙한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자, 따라하고 마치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니라. 여러분, 원망하지 말고 사랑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그렇게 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